오늘 소개드릴 게임은 Metal Gear Solid Delta 스네이크 이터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 2의 명작 메탈 기어 솔리드 3를 리메이크해서 나왔는데 살짝 비싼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살까요 말까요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작품이란 말이죠. 이 게임의 장점이 뭔 줄 알아?
몰라.
전작과 똑같다는 거. 이 게임의 단점이 뭔 줄 알아?
몰라.
전작과 똑같다는 거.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이 Metal Gear Solid Delta 스네이크 이터를 메탈 기어 솔리드 시리즈 한 번도 안 해본 제가 한번 해보고 와이프한테 설명해보는 그런 영상 되겠습니다.
먹방이야?
스네이크 이터가 먹방 같긴 해. <laughs> 와이프, 내가 올해 일본 게임의 거장 누구 만나고 왔지?
응.
안마의자 이름 뭐야?
몰라. Kojima! 코코코 Kojima Kojima 안마 의자.
그 감독님이 지금의 명성을 얻게 해준 작품이 바로 이 메탈 기어 솔리드 시리즈라 이 말씀이야.
나 아까 비싸다 그랬잖아.
살짝 비싼 출시가로 많은 게이머들이 조금은 실망했었거든.
응.
연말이면 뭐 해야 되죠?
귤 까먹어야 돼.
쇼핑도 해야죠. 이 게임 시장도 연말이 성수기거든요.
응.
그래서 메탈 기어 솔리드가 출시 이후 첫 번째 세일에 들어갑니다.
오!
플레이스테이션은 11월 21일부터 12월 1일까지 원래 가격의 30%, 무려 30% 세일. 첫 번째 세일부터 30%를 박는 거는 꽤 파격적인 행보거든. 개꿀띠다.
그러니까 정가에 사기가 살짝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30% 세일이면 살만한가 싶은 그 판단의 기준을 이 영상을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입니다.
좋다.
메탈 기어 솔리드 한 번도 안 해본 두 사람이 <laughs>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 해보러 갈게요.
예. 왜? 뭐 해야 돼? 그걸 왜 가져왔을까? 에바야. 에바야. 남편. 오씨, 깜짝아.
오프닝 미쳤죠?
아이씨, 저거 따라한 거야? 아, 짜증나네, 진짜.
이 게임의 시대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지금 2차 세계대전이 끝났어.
어. 끝났어.
그럼 미국이랑 소련이랑 냉전이죠.
예.
이 주인공은 미국의 CIA의 팍스라는 부대의 요원이야.
어.
여자를 엄청 잘 꼬시겠지?
무슨 소리야, 그게.
팍스니까요. <laughs> 냉전 시대의 갈등을 풀어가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임이다.
응. 잘생겼다. 오이씨.
와, 긴장감 넘치죠?
예.
앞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 거야.
아, 나 쫄려서 못하겠어요.
<laughs> 벌써?
예.
근데 사실 와이프가 오기 전에 내가 여기 적들을 싹 죽여놨어요.
응. 아, 그래.
여기 지금 적이 아무도 없어.
그럼 편하게 볼게요.
네. 그리고 이 게임은 2004년 게임을 리메이크 했다고 했잖아요.
응.
그래서 게임의 진행 방법이 되게 쉽습니다. 이 맵을 가서 그냥 맵을 쭉 지나가면은 이 스테이지가 넘어가죠.
오.
근데 그 쭉 지나가는 동안 발견하는 수많은 적들한테 안 걸리고 죽이면서 조용히 가야 되는 게임인 거지.
응. 숨어서 가야 돼서 이러고 계신 거야?
<laughs> 왜 이러고 있는 거지?
혹시 오지명 알아?
영녀, 영녀!
깜짝.
오, 진동이, 듀얼센스 진동이 진짜 야무지게 와요. 누군가 나타났죠?
아담?
여기서 만나기로 한 사람이 아담인데 그 남자가 오지 않고 웬 바이크를 탄 여자가 온 거야 지금.
응.
그래서 암호를 묻고 있어. 근데 암호를 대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헉! 갑자기 잠복 중이던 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와.
아, 적들이 있어서 아무 안 알려준 건가?
그렇지. 우리의 주인공은 살짝 둔해서 <laughs> 적들을 감지하지 못했지만 저 언니는 감지했다. 이야. 미모의 역캐릭터가 등장했죠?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이 게임이 19세 게임이긴 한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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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갑자기 왜 저러셔?
오!
헉! 아니, 왜?
R1을 누르면은 지금 이 친구의 시야로 볼 수가 있거든요. <laughs> 지금 이 친구가 에바의 흉부를 보고 있던 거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거?
근데 Kojima 히데오 감독이 최근에 했던 데스스트랜딩도 그렇지만 약간 게임 곳곳에 유머 포인트를 섞어놓거든요.
어. 음.
그리고 컷신 애니메이션이 되게 고퀄리티인데 동시에 성우들의 더빙 연기가 되게 수준급이야.
음. 그러네.
내가 그래서 일부러 영어가 아니고 일본어 더빙을 선택했거든.
왜요?
일본어 성우들이 연기를 잘해.
아, 그렇긴 해. 이건 스킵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든다 이 말씀이야. <laughs>
30대 필수품.
낮이 되었습니다. 헉! 포위당했어.
이름이 귀엽다.
<laughs> 산고양이.
얘는 박스고 쟤는 고양이야.
이제 잠입 액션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 같아요. 헉! 오! 씨, 어떡하지?
바로 바로 걸렸는데?
마취총!
이 정도면 다 보여?
마취총!
<laughs> 이게 맞아?
<laughs> 아, 이게 내가 쉬운 모드로 해가지고 마취총이 <laughs> 탄약이 무제한이야. 자, 제가 여기서 소리 내볼게요.
응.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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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죠?
뭐야?
일로 살짝 나오면은 파상, 파상.
응.
마취총 맞췄죠?
또 마취총이야?
자,
자는 거 너무 귀엽다.
내가 아까 그랬죠?
노랑색.
노란색으로 가면 된다고. 가면 돼요.
아, 노랑색이 나침반으로 보면서 가는 건가 봐.
맞아, 맞아. 그래서 나처럼 조금 게임 피지컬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난이도 모드 쉬움으로 하고 저 나침반 보면서 가면은 이 스토리를 적당히 보면서 갈 수 있다.
응. 이제 인정하는 거야?
Yes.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어, 스네이크!
스네이크가 있죠? 빵야. 늪지에 야생동물이 있을 수 있어서 조심해야 돼. 어?
왜? 악어 죽이면서 가야 돼?
그런가 봐. 죽었니?
응.
씨!
안 죽었나 봐.
왜 안 죽어?
죽이는 게 아닌가, 쟤는?
도망갔어. 뭔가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어떡해요?
물려버렸어.
죽었어?
Snake is dead. <laughs>
아니, 총을 3방 맞아도 안 죽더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죽으면은 거기서 다시 살아나요.
아, 그러네. 심지어 탄창도 리필해 주셨어.
너무 친절하죠?
진짜 웃기네.
아까의 복수다.
그만 쏴요.
헉!
헐.
전기가 흐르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넘어갈 수 있을까? 방법은 간단하죠? 나무를 타서 점프. 불가능하죠?
방탈출 느낌이네. 어떻게 가?
아예 알았다.
뭔데?
엎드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어때? <laughs> 움푹 패인 데를 발견했어.
천재다!
오호. 이거 <laughs> 괜찮아?
아야. 안 아파.
미안해, 내가 지뢰 밟아서 미안해.
그래.
<laughs> 아, 진짜, 씨. 뭐야, 보여? 바닥에 뭐 있어? 나만 안 보이는 거야?
저거 보이잖아.
아, 나 아이템인 줄 알고 먹고 있었네, 지금까지.
아니, 씨.
<laughs> 아이템인 줄 알았어. <laughs> 이제 안 밟을게요.
어쩐지 열심히 밟더라.
어어.
어? 뭔데, 뭔데, 뭔데? 저기다!
잠들어, 잠들어. 오케이.
잠들었어, 잠들었어. 그래도 느낌표를 알려주네?
방향을 알려주죠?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긴장감 있다.
그치.
응.
이 게임의 가격이 89,400원으로 출시가 됐었어.
응.
근데 30% 세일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봐.
얼마야?
자, 54,000원 정도.
오. 치킨 2마리?
치킨 2마리.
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응.
이 언리얼 엔진 5로 만든 게임 플레이나 컷신 애니메이션이나 그리고 사운드나 성우 연기나 생각보다 고퀄리티인데요?
응. 좋아. 응. 아, 그리고 긴장감이 생각보다 훌륭해.
사실 싱글 모드만 있으면은 스토리 다 깨고 끝나잖아. 얼마 전 10월 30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어.
응.
바로 Fox Hunt 온라인 모드가 생겼거든요.
뭐야? 서로 죽이는 거야?
온라인에서 12명이 2명씩 6팀으로 들어와서 싸우는 거예요.
오.
사실 내가 이 게임 다운로드 코드를 받고 싱글 모드를 좀 열심히 연습했어야 되는데 이 Fox Hunt라는 온라인 모드가 재밌어가지고 <laughs> 내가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
응. 응.
<laughs> 근본적으로는 총싸움을 하면서 살아남아야 되잖아. 그래서 맵 곳곳에 있는 이런 박스를 보면은 열기를 해서 파밍이라고 하죠.
열어야 돼?
총을 주워야 됩니다. 총 있죠?
응.
이렇게 탁탁탁 네모를 눌러 이렇게 총을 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하죠?
응.
아니다. 이 R1 버튼을 길게 누르면
우와, 우와.
근처에 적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좋다.
근데
쟤네도 나 알 수 있겠네? 아이.
적들도 근데 내가 이 기술을 쓰면은 방금 누가 당신을 감지했습니다라고 느낌표가 딱 뜨거든.
응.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양날의 검인 거야. 내가 방금 말한 게 이 게임의 전부야. 더 설명할 게 없어.
아. 오.
엄청 간단하죠?
응.
그래서 요즘에 이런 약간 최종이 한 명만 살아남는 FPS 게임들이 되게 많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런 컨셉을 채용한 것 같긴 한데 훨씬 쉽게 접근했어요. 그리고 적이 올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응. 숨어.
이렇게 엎드려서 나는 잔디가 될 거야.
진짜 잔디 같아. 저 발만 나온 거 엄청 웃기네.
<laughs> 그리고 온라인 게임이 인기 없는 게임들은 매칭이 잘 안 되잖아요.
응.
이 게임은 시작하면은 매칭이 바로 돼.
오! 빠르다.
그래서 재밌는 거야. 플스 켜고 온라인 켜고 들어가면 바로 매칭할 수 있어.
또.
Let's go. 내 계급 병아리야.
귀엽네. 옆에 친구가 남편이랑 같은 팀인 거야?
2인 1팀이니까. Let's go! 박스를 발견해야 되죠?
죽다.
줍자. 저 오리가 그 마지막 생존 지역이야.
음.
처음엔 6개의 생존 지역이 있어서 저 2분 50초 위에 상단에 시간 있죠?
저 안에 가야 돼?
그 시간 안에 저 안에 가야 돼.
어?
자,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 아무도 없죠?
응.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저기다.
어, 저기 있다.
싸워 말어. 싸워 말어.
무서운데?
그러면은 피해서 가자. 어때? 이 게임이 전투가 아니고 생존 게임이니까 사실 피해 다녀도 돼.
응.
우린 전략이 지금 숨어 있잖아.
음.
그래서 여기서 엎드려서 돌이 되어라.
진짜 웃기네.
근데 우리 팀도 지금 싸울 의지가 없어 보이죠?
예.
그래서 내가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우리 팀원이 싸우고 싶어 하면 도와줘야 되거든.
아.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오리로? 야, 우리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친구야. 내가 가자고 마커를 한 거야.
온다, 온다. 친구 왔다.
반대쪽으로 가자고 마커를 한 거야.
튀튀. 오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 그냥 근처에 있으면 돼. 이 동그라미 안에 있으면 돼. 그래서 7초만 버티면은 다음 라운드 진출이다.
아, 너무 떨린다.
이지하죠? 자, 이제
헉! 4명 탈락했어요.
와, 못 들어온 거야.
어떡해?
<gasps> 이제 우리 세 개야.
3개로 줄였어.
아, 너무 적다. 근데 지금 우리 팀이 파밍이 좀 약해.
적 만나면 바로 죽는 거 아니에요? 저기도 있어요.
오케이. 우리 진출하겠는데? 여기 아무도 안 오는데?
아이, 잘 잡았다. 위치 잘 잡았다. 너무 떨려.
재밌죠? 오케이. 이제 우리 두 개야. 아, 내가 여기서 넘어가 본 적이 없어.
아, 그래. 큰일이 났네. 저 친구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뒤에 오리가 붙어있어. 어떡해?
저거는 100% 지금 전쟁이다.
그러니까 이번 판에서 우승자가 갈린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뭐야 이거?
4개짜리야 되는 거.
됐다. 미쳤다. 나 이제 강하다. 나 싸우고 싶어.
일단 오리 있는, 오씨, 즉 저거 엄청 많아. 저거 저기야, 저거 저기야.
와, 씨. 고개 내밀어봐라.
내려오고 있나봐. 죽이러 오고 있나봐.
53초? 가볼게. 돌아서 가자. <laughs> 너무 귀엽지?
총총총총.
20초?
오씨, 총소리 봐.
나 왔어.
헉, 저기 반대편에 적이 있었나봐.
그래? 일단 나 오리에서 존버.
아, 여기 오리 있구나. 헉!
어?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아! 내가 죽었어! 아! 내가 오리 쏘다가 내 위치를 들켰어.
에이,
아, 아깝다. 간발의 차였어.
남편 근데 아까 안 죽었어도 1등은 못했겠다.
애들이 너무 고인물 같죠?
어?
춤춘다!
우와! 우와, 부러워!
부럽다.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지 알아?
몰라.
축하해요.
다들 착하다. 다들 엄지척 해주고 있네.
그러니까 이 게임이 진짜로 유머러스한 게 많아요. 저도 기분 나쁘지가 않아.
응.
이 온라인 모드가 최근에 나왔는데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
근데 이 온라인 모드 재밌는 것 같아.
그치?
응.
나도 다른 총싸움 게임들은 고인물들이 엄청 많아서 명함도 못 내미는데 이거는 명함은 내밀 수 있거든.
맞아.
그래서 30% 세일한 메탈 기어 솔리드 가격으로 그 클래식한 싱글 게임과 이런 온라인 게임까지 같이 하면은 오히려 괜찮을지도.
나쁘지 않아.
지금까지 제가 머리를 묶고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를 해봤는데요. 그럼 이 게임은 매력적인 게임 같아?
아, 정가면 고민할 법한데 5만 원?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어.
네, 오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이 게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